Ready? 촉!
From Y two K, taking
power of Y two K. You can see immediately he starts circling to the weak side of Y two K, but he clipped him.
Was huge from Wu, and there's going to be no recovery.
양리!
양리!
대박이다, 대박이야. 플라이급 최강자 우성훈 선수를 모셨습니다.
아, 말 많아졌다 벌써.
<laughs> 자신감이 많이 올랐어요.
<laughs> 원래 말이 없는 친구인데 말을 먼저 하네. 팔 연승
칠 케이오입니다. 플라이급은 케이오가 정말 잘 안 나오거든요, 원래.
여러분들 원 챔피언십이라고 메이저 대회죠. 세계 뭐 삼 대 메이저라고 볼 수 있거든요. 거기서 데뷔전에서 와이투케이 가수 아닙니다. 그 와이투케이 아니고 와이투케이 페어텍스.
아닙니까?
격투기 팬들은 아실 거예요. 이 선수가 어떤 선수냐? 룸피니 아십니까? 태국?
룸피니가 무에타이의 성지죠.
그냥 모든 입식 경기, 무에타이 경기, 피라미드의 최고 정점의 세계 챔피언을 한 친구입니다. 이 친구가.
아...
이백오십 장인가 근데 페어텍스 아시죠?
이백오십
브랜드. 여러분들 운동하시는 분들 알 거예요. 무에타이 브랜드 페어텍스.
어, 예. F가 큰 거 맞죠?
거기서 이제 그런 스폰서를 만드는 팀이 있어요. 그 팀에 소속이 돼 있는 거예요.
아이고.
그러니까 거기는 전설들만 가거든요. 젊은 전설이고 엠엠에이 전적이 십일 전?
네, 십일 전 칠 승 삼 패 일 무였습니다.
근데 케이오를 당한 적이 한 번도 없답니다. 저도 grappling으로 졌지 케이오 당한 적이 없는데 우성훈 선수가 <laughs> 욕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
십팔 초 만에
이제 또 맞췄습니까? 우리 십팔 초.
<laughs> 처음으로 케이오를
아, 첫 케이오네요.
아, 무에타이에서도 아예 케이오 그게 패가 없나 보네요.
저도 정확하게 모르는데 저 여기 관계자분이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케이오 당한 적이 없는데 우성훈 선수가 케이오를 시켜서 보너스 오만 불,
오만 불.
와, 진짜 보너스 받을
육천만 원 바로 줬답니다. 그래서 시합 보셨어요? 배명 선수? 안 봤어요?
저는
그 유명한 화장실 갔다 왔는데 경기 끝났다.
그러니까요.
그거네. 근데 진짜 너무 멋있었어요. 그 선수가 타격적으로는 정말 잘하는 선수인데 우성훈 선수 전 대단한 게 작전을 타격으로 맞불러 오려고 작전을 짰거든요.
와.
어땠습니까? 일단 원 챔피언십 갔을 때 소감이 어땠어요?
아, 어.
처음 가봤는데.
전날 리허설 하는데 와 진짜 눈물이 나더라고요. 계속 뭔가 제가 그 전에 했던 경기들 막 생각나면서 아 진짜 여기 이렇게 올라오고 이렇게, 이렇게 고생을 하고 여기까지 왔구나. 아 서희 누나 생각도 많이 했어요. 서희 누나 무대 보면서 세컨 하면서 봤던 경기장들이 이제 제가 주인공이 돼서 뛴다는 게 너무 감격스럽더라고요.
음. 감독 선수가 이야기를 해라던가요?
아니요.
아닙니까?
서희가 메이저 대회를 전 세계 다닐 때 우성훈 선수가 세컨 많이 같이 갔었거든요.
아, 다 봤죠, 진짜.
근데 이 우성훈 선수가 그때 맞아 울려고 했고 저는 그걸 느꼈어요.
네.
우성훈 선수가 우리는 알잖아요. 정말 잘하는 거를.
아, 잘하죠.
근데 뭐 시합도 큰 시합도 잡히지가 않았고 그 실력을 크게 보여줄 시합이 별로 없다 보니까 대중적으로 인지도도 없고 인정을 받지 못한 상태였는데 여기를 데뷔하게 돼서 그런 감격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대기실에서 저는 자신감을 너무 받거든요.
어떤 자신감을 표현했나요, 근데 감독님한테?
전날 이종이라는 카페에서 글을 한 개 봤거든요. 저에 대한 글을 쓰신 분이 계시는데 제가 네, 와이투케이 선수가 너무 잘하고 전설이고 타격조차 섞으면 안 된다.
음, 아. 응원을, 응원을 해줬구나, 누가. 아, 그렇죠, 그렇죠.
grappling으로 가야 된다.
그만큼 타격이 엄청 잘하시는 걸 다들 알고
네.
아, 그렇지.
계시네요.
근데 저는 자신이 있었거든요. 진짜 감사한 게 그분 덕에 더 막 동기부여 얻어서 더 자신감이 상승됐었어요.
음, 어.
아, 그러니까 팬분이 상대 선수에 대해서 이제 분석에 대한 거를 타격이 어마어마한 선수라고 보여주니까 우성 선수 오히려 더 보여주고 싶었다는 거죠.
네, 약간 이 선수가 이분들이 이렇게 인정해 주는데 내가 이, 만약 이기면 나를 훨씬 더 이렇게 쳐주겠구나, 그런 느낌을 받아가지고 무조건 진짜
아,
더 열심히, 아, 타격을 이겨봐야겠다.
타격으로 이겨봐야겠다 한번.
야.
아, 타격으로 인정받는 사람을 내가 타격으로 잡겠다.
네, 약간 그런
오.
아, 진짜 완전 일류 선수다, 일류
느낌이었습니다.
음, 이런 마인드를 갖기 쉽지 않거든요, 사실.
선수. 확실히. 예.
당연히 이기겠다 생각을 하지만 그 사람이 잘하는 걸 더 넘어서겠다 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승 하나하나가 너무 절실한 상황에서는 진짜 내가 이기려고 하는 방법만 찾으려고 하지 그걸 넘어서겠다 이러는 건 그 자,
네. 그렇죠.
아, 예.
왜냐면 솔직히 태클하면 쉽게 이길 수도 있는 그런 격일 수도 있으니까.
오는 선수가 그런 거 잘 알거든요.
<laughs>
편하게 가는 걸 많이 인지하거든요.
<laughs> 사실 저는 태클 할 줄 알았습니다.
어.
<laughs>
경기 바로 보시죠, 그러면.
아, 근데 지금 우성훈 선수 자신감과 이 들떠 있는 게 보입니다, 사실 진짜로. 뒤에 와, 아주 잘생겼네요. 뒤에 나오시는 분.
아, 멋있네요.
예.
그냥 뭐 보스 같네, 보스 확실히.
대부분 말하는 거 아니죠?
맞아요, 디에프.
참나, 진짜.
근데 자, 저는 등장할 때 선수 뒷모습을 보면 느낌이 오거든요. 이길지 질지. 그냥 이겼다 생각했어요. 그냥. 저희 말했잖아요, 등장하기 전에.
네.
당연히 케이오 시킬 거고 이번에 보너스 탈 거다 이렇게 당연히 얘기했는데 그대로 다 됐, 됐습니다.
와.
어땠나요? 뭐, 맞아봤을 때 이 친구.
어우, 엄청 커져 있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아, 시합날
네.
아, 전날 그래서
리게인 돼서 와.
많이 빼는 것 같더라고요, 상대가.
음.
그때 저 선수랑 계속 눈싸움하고 있었어요.
먼저 보, 보던가요?
네, 계속 저를 주시하고 있더라고요.
아, 먼저.
근데 저도 지기 싫어가지고 계속.
때려봤어요?
네.
저는 약간 그 쳐다보면 자꾸 눈 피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laughs> 어야 어 아, 네.
어? 어? 아, 반갑습니다. 어, 전화 또 왔네요. 저는 쳐다보면 쳐다보는 척하면서 턱을 봐요.
<laughs>
<laughs> 티 안 나잖아요. 티 나면 안 돼요. 무시한단 말이에요. 어?
아, 글로브 터치 안 합니다.
와, 안 하네요, 우성훈 선수. 안
예.
오.
했네요.
원래 안, 안 해요, 원래?
저 선수가 전 경기에서 이렇게 터치 글러브 하면서 바로 라이트를 던져버렸거든요.
아, 매너죠, 매너죠.
아, 아, 그래서 일부러 안 했네요.
그거 안 되죠. 그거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예.
혹시나 흐름이 깨질까봐.
일부러 네, 시작하자마자 제 작전대로 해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약간 깨질까봐 그냥
아.
음.
제가 그냥 이렇게 하고 그냥 안 하고 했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예. 지금 작전대로 바로 수행합니다, 지금.
네.
와, 킥이, 저는 제가 등장하기 전까지 킥을 계속 차줬거든요.
네.
제 킥의 천 배가 빨라요. 제 킥 차는 것보다. 어땠나요?
아니.
킥이 너무 빠르던데.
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어, 차려고 제스처 하네 하는 순간 딱 맞아 있었습니다.
정말 저도 격투기 선수 많이 봤잖아요. 제가 본 선수 킥이 제일 빠릅니다. 로우 킥이 안 보여요, 안 보여.
아빠.
제가 체크 제대로 해가지고 뼈를 맞았거든요.
아, 체크했네요, 일단.
그래서 그 순간에도 아, 진짜 아프겠다 이랬는데 바로 또 그냥 아무 그 생각 없이 차버리더라고요.
Power of Y two K.
와, 하이킥.
어, 하이킥인데.
와.
이제 이겨내. 포켓 안에 쓰면 바로 그냥 킥이 나오네.
예.
어깨 안에 위치하니까 그냥 바로 차는 거예요.
네.
Circling to the weak side.
자, 킥 두 번 나왔습니다. 세 번째.
이야, 바로, 우와!
하나. 와.
벌써 끝나.
우와!
와.
이야!
와. 그 강한 턱이 한 방에 돌아가네요.
주먹 느낌 어땠어요?
아무 느낌이었습니다, 진짜. 이게 약간 깃털 그냥 친 느낌?
맞아요. 케이오 시킬 때 다 그래요.
와. 아, 그런 느낌이 나나요? 아, 약, 아.
근데 제가 우성훈 선수가 아까 좀 일찍 와서 제가 물어봤어요. 어떻게 쳤냐면 각을 좀 봤는데 어, 주먹이 안 보이던데요, 전 진짜.
아, 이거는, 이거를 디테일을 말씀드리면 좀 많이 개발했어요.
아, 뭔가 새로운 걸요. 아.
새로운 타격법을 개발했는데 이걸 한 선수들은 다 케이오 시키더라고요, 요즘은.
아. 아니, 왜냐면 제가 오늘 이제 제가 상대랑 똑같이 해봤거든요.
네.
우와! 어, 주먹이 안 보였죠.
이거는 근데 진짜 디테일하게 짰고 그런 각도 하나하나, 머리 위치, 귀가 보는 방향 이런 거까지 다 디테일 짰는데 이것만 연습했습니다. 일주일 내내.
와.
근데 이거를, 가, 이거를 연습은 할 수 있어요, 선수가. 근데 그거를 시합 때 똑같이 실행시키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이거든요. 정말.
그게 대단한 거죠. 예.
그게 진짜 대단한 거예요, 진짜.
예. 와, 우성훈 말 이렇게 많이 하는 거 처음 봤다.
와, 와, 와.
와.
아니, 저는 우성훈 선수 저 감지로 처음 봅니다.
야, 이 뭐, I'm best 뭐 난리가 났네요. 보아인 줄 알았잖아요, 보아.
Just number one.
<laughs>
근데 저는 아, 다시 보는데 놀라운 거 하나 찾았네요. 첫 타에서 후속타가 나올 때 어떻게 정말 진짜 지금 상대 선수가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To the weak side of Y two K.
가슴을 여기로 보고 있어요.
네.
근데 우성훈 선수는 나를 옆에서 이렇게 보고 있는 느낌이.
아, 그렇죠.
네. 어, 제가 방금 그걸 느꼈어요.
네. 이런 게 디테일이죠.
근데 잘 보세요.
네.
이거 사람을 이렇게 이렇게 이거잖아요. 지금 지금 이거거든. 이게 어떻게 보면 안 보이지 이게. 이런 느낌이네 지금, 맞죠?
그렇죠. 공간의 이동. 아무튼 이 디테일을 설명드리기가 좀 힘들긴 한데 이렇게 하면 또 강좌가 돼야 되니까 인터뷰 하는데
와.
Yeah.
또 보너스 받았다 이거.
Because that's what you just got, fifty K bonus.
네, 우성훈 선수 이렇게 웃는 거 처음 봤다. 보세요, 지금 보세요. 보이시죠?
와, 아니, 와, 아니 돈을 이래 좋아했나요?
아.
아니 그 파이트 머니 뭐 한국에서 뭐 몇십만 원, 몇백만 원 받다가 갑자기 보너스만 육천만 원 받으니까 어떠십니까 지금?
아, 진짜 요즘 하루하루가 너무 행복합니다. 너무 기쁩니다. 아직 근데 통장이 안 꽂혀가지고.
<laughs> 우성훈 선수 운동을 그만두려고 했거든요.
네.
얼마 전에 한국에서 시합에서도 이기고 나서도 시합도 안 잡히고 또 마땅히 가서 이랬었는데 어떻습니까?
맞죠?
아, 진짜 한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힘들고 또 그 순간이 왔었는데 계속 참고 참고 하다 보니까 확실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구십구 도에서 일 도가 돼서 이루어지는 것 같, 같습니다.
음. 아, 멋있다, 멋있다. 요즘 유행입니까? 구십구 도. <laughs> 오랜만에 왔는데 아까부터 계속 구십구 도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야, 오늘 동생들이 하루 종일 그 얘기 하더라고요.
자, 구십구 도에서 일 도가 정확한 겁니까?
<laughs>
아, 누가 이야기한 건데요?
이과 선생님들 이거 정확한 얘기 맞습니까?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니까 우성이 자꾸 왔다 갔다 해서 그런 거, 그런 거예요.
말해 와서.
그래갖고 그만, 운동을 그만두니만이 그런 소리 하니까 갑자기 그런.
야, 나 정말 뿌듯한 게 이 팀매드 역사가 이천오 년부터 시작됐는데 첫 해부터 챔피언이 나와서 대한민국 격투 역사에 그냥 진짜 획을 긋는 초호화 챔피언들과 초호화 선배님들 계신데 이렇게 또 계속 후배들이 매년 챔피언이 나오고 매년 또 좋은 선수가 나온다는 게 너무 뿌듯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자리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맞죠, 맞죠.
대선배님이 또 나오셔가지고 같이 리뷰해주고 이런 자리도 너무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후배들이 어떠, 뭐라던가요?
아, 제가 진짜 딱 꽂히는 말이 있었는데 명재욱 선수의 말이었는데 좋은 영향력을 줘서 고맙다고 했거든요.
아...
근데 이게 저도 힘들 때 옆에 계신 저희 옥래훈 챔프님의 <laughs> 경기를 보고 마...
저도 해줬잖아요.
네? 아니
아니, 저희 집에, 저희 집에, 저희 집에 와서 제가 밥 먹이고 있어요.
아이 근데
아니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우성 우성은이 할 땐 이미 형은 또 잘 돼 있으셨으니까.
마른 형이 있었고 밥은 나한테 먹고. 아니, 경기 말고 우리 집 왔잖아요, 둘 다.
아, 아, 그렇게 하죠.
경, 경기를 말하고
<laughs> 아, 최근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지금 섭섭한 거야, 지금.
아니 경, 경기 경기를
아니, 아니, 구독자분들 생각해보세요.
아니,
연말에 힘들어갖고 저희 집에서 밥 먹었어요. 그 뒤에 계약하고 경기까지 한 거예요.
경, 경기를 말하면 경.
삶을 이야기해야죠. 삶. 아, 죄송합니다. 아니, 너무 꼰대 같네.
예, 옥래훈 시합을 보면서 희망을 얻었다?
네, 저도 영향을 많이 받았거든요. 비슷한 시기에 시작을 했는데 형이 이제 성공을 하시고 이제 나도 그렇게 될 수 있겠구나 약간 영향을 받았는데 재욱이가 저를 보고 영향을 받았다고 하는 말을 듣고 아 이제 나도 진짜 영향을 주는 선배가 될 수 있겠구나 해서 더 진짜
아,
음,
지금 여기서 절대 만족하지 말고 지금보다 배로 열심히 하고 잘하자 약간 이런 동기부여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게 중요한 거죠.
맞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랑 일맥상통하네요. 처음부터 배명호 선수가 이제 또 시작해서 챔피언도 됐고, 이렇게 후배들이 계속 생기고, 후배들이 영향을 받고, 배명호 선수 영향을 받았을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아, 감사합니다. 야, 드디어 나왔네요.
계속, 그 이제 구독자님들 이런 댓글 많이 달거든요. 팀매드는 왜 이렇게 무궁무진하게 뭔가 새로운 애들이 계속 나오냐, 새로운 개그 캐릭터, 새로운 잘하는 선수들이 왜 자꾸 계속 나오냐 하는데, 저도 정말 신기합니다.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 너무 모여서 시너지가 계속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계속 옆에서 어쩔 수 없이 계속 열심히 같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제자의 그 스승.
자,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으로 학교 폭력 당하시거나 부당한 대우를 당하시거나 이거는 진짜 아니다 싶을 때 연락 주십시오.
어.
이메일 주시면 정의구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네.
연락 많이 주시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한마디 있습니다. 학교 폭력이 없는 그날까지
전국 어디든.
찾아갑니다.
양리!
양들!